반갑습니다. 재능기부 채널의 미스터 김입니다. 어느덧 유튜브 시작한 지가 한 달이 넘었네요. 아, 한 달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. 나름대로 많이 성장도 했고 또 새로운 것을 많이 배우기도 하고, 아, 많은 것을 도전을 해야 되겠다라는 결심도 들고, 아, 저한테는 엄청 도움이 됐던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엔진오일에서는 에어클리너를 의무적으로 교환을 좀 해줘야 돼요. 얘를 에어클리너죠? 에어클리너 먼저 교환을 할게요. 아, 아, 가끔 여성 운전자분들께서 이걸, 이 에어클리너를 가지고 에어컨 필터 아니냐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. 아, 자동차의 필터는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요. 아, 차가 마시는 공기를 걸러주는 에어클리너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사람이 마시는 공기를 걸러주는 에어컨 필터라는 게 있습니다. 에어컨 필터는 실내에 들어있습니다. 조수석, 아, 안쪽에 보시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아, 틀림없이 에어클리너와 에어컨 필터는 다르다는 거 아시죠? 패널 공기압을 좀 맞춰드리고요. 아, 타이어가, 타이어가 앞뒤로 로테이션을 돌려야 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보여드릴게요.
타이어 홈이 많이 닳았죠? 지금 앞뒤로 로테이션을 돌리지 않으면 조금 시기를 놓치실 것 같아요. 자, 뒤쪽을 볼게요. 자, 보시면 상태가 아주 양호하죠? 어, 요거를 앞뒤로 대각선으로 교체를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비교를 하시면 어, 이해가 훨씬 빠르죠? 이게 지금 앞 타이어고요. 이게 지금 뒤에 있던 타이어인데, 아, 보통 전륜구동 차량은 앞 타이어 마모율이 뒷 타이어에 비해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빠르기 때문에 앞 타이어는 이렇게 빨리 다는 거예요. 그리고 뒷 타이어는 지금 상태가 너무 양호하죠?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춰서 타이어를 위치 교환을 해주시면 훨씬 타이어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으십니다. 요즘 석션은 기본이라고 합니다. 석션은 기본이죠? 이 안에도 오일이 많이 있어요. 딱 빠내신 다음에 오일 필터죠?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엔진오일을 붓고 있습니다. 잘 비쳐? 조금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.
간단하죠? 자, 반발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발을 뜯습니다. 자, 차주분하고 고객과 약속한 엔진 룸 청소 서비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막 끝낸 엔진 룸 청소 깨끗하죠? 구석구석. 자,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간단하면서도 아주 빠른 방법이죠. 저희 샵에서는 엔진을 교환을 하면 지금처럼 무상으로 룸 청소를 해드립니다. 물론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는 힘들겠지만 최대한 무상으로 해드릴 수 있는 룸 청소 범위 내에서 어, 최선을 다해서 엔진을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룸 청소에 대한 청소에 대한 어, 찬반론이 좀 많이 있죠. 어, 저는 자동차 정비를 제가 올해 어, 삼십 년 차인데 어, 애시당초 처음부터 삼십 년 전에 정비를 배울 때부터 이렇게 차량 관리를 해드렸어요. 어, 지금까지 한 번도 문제된 적은 없고요. 아, 지금 이제 좀 건조가 되면 색이 조금 이제 하얗게 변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, 아, 여기서 한 가지 왁스를 더 뿌리면 깨끗하긴 해요. 하지만 왁스가 문제인 것은, 아, 제가 삼십 년 동안 룸 청소를 해보니까 처음에 보기 좋은데 왁스에 먼지가 앉아버리면 나중에 닦기가 더 나빠요. 그래서 저는 왁스 사용은 안 하고요. 이 상태로 건조를 한 다음에 먼지는 에어로 부르면 잘 날아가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룸 청소를 해드립니다.